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고요. 저는 이제 야간 버스를 타고 엘에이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열 시 정도 돼가지고 좀 밖에 나가기 무서운데 빨리 후다닥 가볼게요.
진짜 무덥다. 그래도 이 시간에 사람이 꽤 많다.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차들도 많이 다니고 다행인데? 아, 지금 시간 맞춰서 왔는데 일단 버스가 저기 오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일단 버스에서 내렸는데 다행히 이 플릭스 버스 정류장 코앞에 있는 정류장에서 내릴 수 있어가지고 별로 안 걸어도 돼요. 저 앞에 큰 전광판 있는 저쪽까지만 걸어가면 돼요. 저 반대편에 캐리어 든 사람들이 몇 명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뭐, 건너도 되나? 드디어 도착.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좀 있어요. 제가 열 시 사십 분 버스인데 지금 열 시 십오 분에 도착했거든요. 이십오 분 전이라서 아직 좀 여유가 있어요. 지금 아까 숙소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좀 되게 긴장하면서 와서 그런지 약간 버스에서 지금 멀미한 것 같아요. 또 아까 숙소에서 잠깐 한 시간 정도 자다가 나와가지고 지금 비몽사몽인데 지금 완전 총체적 난국. 그래도 좀 걱정했던 플릭스버스 정류장까지는 일단 무사히 와가지고 조금 이제 한결 마음이 좀 편해졌습니다. 지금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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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많아졌어. 다행히 그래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위험하진 않아요. 그죠?
오케이.
어디 하라는 거? 드디어 엘에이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딱 여섯 시 사십 분. 지금 진짜 몰골이 너무 초췌한데 빨리 버스 타고 숙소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버스 추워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저기가 지금 제가 내린 플릭스 버스 정류장이고 여기 바로 앞에 여기가 유니언 스테이션. 저는 여기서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이거는 내 짐. 지금 이거 타고 한 번 더 갈아타야 돼가지고 갈 길이 아주 멉니다. 너무 피곤해 죽겠어요, 진짜로. 여러분, 이제 드디어 숙소 앞에 내렸어요. 저기 길만 건너면 이제 우리 숙소. 저거예요, 저거 멜로즈 호스텔. 알록달록 아주 예쁘구나.
Are you gonna stay here?
예, 예.
Uh, so you have to go upstairs, and there will be somebody up there.
아, 아, thank you. 계단 이게 뭐냐 또. 와, 여기 조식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엄청 잘 나온다. 빵도 있고 과일, 바나나랑 뭐 귤이랑 사과 있고 견과류 있고 시리얼. 엄청 예쁘죠? 네, 여러분, 저는 일단 짐을 맡기고 나왔고 몸이 아주 홀가분해졌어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저기 홀리우드 사인 보인다. 보이세요? 엄청 조그맣게 보이는데? 반갑네, 다시 보니까. 지금 아침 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거든요. 그래서 뭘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에서 이제 버스 타고 좀만 가면은 북창동 순두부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북창동 순두부 한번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북창동 순두부다. 드디어. 배고파. 응, 주차장이 완전 넓어요. 오, 유기농만 사용한대. 어, 일단 이런 콤보 메뉴가 있고 막 갈비랑 순두부 세트, 불고기 순두부 세트, 비빔밥 순두부. 그냥 순두부 단품으로 먹어야 되나? 근데 갈비도 꼭 먹으라고 하던데. 나는 그러면 갈비 순두부를 먹어야겠다. 지금 주문하면 돼요?
네, 잠시만요. 뭘로 해드릴까요?
어, 이거 갈비 순두부 요거 일 번으로 주세요.
지금 다 regular price에 주말이어서 순두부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네네. 그냥 여기서 고르면 돼요?
예, 고르시면 돼요.
그냥 순두부로 주세요.
소고기, 돼지고기 뭐 어느 걸로 해드릴까요?
소고기요.
소고기라서 맵기는요?
미디엄으로.
네.
주문 완료. 한국어로 주문을 받으시네요. <laughs> 아까 그 들어와서도 제가 hello 이랬는데 어서 오세요 이러셔가지고 약간 좀 민망했어요. <laughs> 들어오기 전부터 아, 이거 영어로 내가 말해야 되나 한국어로 말해야 되나 좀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어로 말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일단 돌솥밥 나와주고요. 오, 대박. 우와, 일단 순두부랑 밑반찬이 나왔어요. 이거는 저 그냥 순두부 했거든요. 소고기 넣은 거? 조기도 나오고, 와, 김치에다가 어묵에다가 브로콜리에 콩자반에 오징어 젓갈에 계란까지 있다. 일단 한번 순두부부터 한번 먹어봐야겠네. 일단 한번 순두부부터 먹어볼게요. 아, 아, 진짜 일주일치 피로 싹 날아가는 느낌이다.
와우. 대박. 갈비는 진짜 더 대박이다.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엘에이에서 먹어보는 엘에이 갈비. 밥에는 이렇게 꿀물물 해가지고 덮어놔야지. 와, 갈비까지 나오니까 더 맛있겠다. 계란도. 계란 너무 귀엽죠? 요만해. 아니, 몰랐는데 북창동 순두부의 완전 원조가 이 엘에이에 있는 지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국에 있는 게 이제 맛있어가지고 엘에이로 퍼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엘에이에 있는 게 완전 본점이래요. 거꾸로 엘에이에서 한국으로 퍼진 거야. 와, 아우 시원해. 아, 갈비 진짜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왜 사람들이 엘에이 와가지고 북창동 순두부 가나 저 좀 그랬거든요. 근데 왜 가는지 알겠어. 음, flex 할만하네. 밑반찬도 맛있고 다 너무 맛있다. 아, 네, 여러분 진짜 북창동 순두부에서 완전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고 나왔어요. 그 순두부랑 갈비 정식 해가지고 팁 포함 사십 달러. 그러면 하나로 한 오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거든요. 아, 진짜 돈이 아깝지 않고 완전 이제 먹고 나니까 몸이 든든해가지고 쏘아가지고 씻고 자고 싶은데 아직 체크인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정도 남았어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바로 들어눕고 싶은데 어쩔 수 없으니까 조금 근처 돌아다니다가 숙소에 들어가서 오늘은 좀 이만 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남은 삼 일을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만 혼자서 엘에이 탐험을 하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